교과서 105페이지 5번 문제입니다. 곡선 fx는 x세제곱 플러스 ax제곱 플러스 b 위의 점 1,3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5일 때 상수 a, b의 값을 구하여라. 점 1,3이 곡선 fx 위의 점이므로 f1은 1 플러스 a 플러스 b는 3이라는 것이죠. 즉, a 플러스 b는 2입니다. 그리고 x가 1일 때 접선의 기울기가 5라고 했는데 이 말을 다시 말하자면 도함수 1의 값이 5라는 것입니다. 이 fx의 도함수를 써주면 3x제곱 플러스 2ax가 되는데 도함수 1의 값은 3 플러스 2a고 이것이 5이다 라는 것이죠. 그래서 2a는 2이고 따라서 a는 1이 됩니다. 이 식에 1의 값을 대입해서 b를 구하면 b는 1이 됩니다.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a는 1, b는 1이 되겠습니다.